자, 그러면 먹으면서 1회부터 1회는 전체를 다 안 했고 2회는 문항만 했어. 문항만 했고 독서 안 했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면 오늘 모의고사 한번 풀고 시간이 될 것 같은데.
뭐지? 그 아까 중3 친구는 그 다음 질문은 잘 풀었어요?
다 맞았어.
오, 약간 언어적인 감각이 있는 친구야.
그런 것 같아. 어느 정도 감각이 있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지문 1차 파이널 1차 예비평가에서 자, 1번부터 3번 사이에 질문 있니?
저 여기 했어요.
아, 했다고?
했어요.
그래? 좋아. 그러면 두 번째 거.
저도 했어요.
두 번째 거 했고,
세 번째 거에 질문 있어요.
세 번째 거.
11번에 1번이잖아요, 답이.
11번에 1번.
저도 1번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1번도 맞는 것 같아 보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나마 틀린 게 1번 같아서 2번을 한 건데 왜 1번이죠?
자, 봐봐. 유전 알고리즘에서 교배를 하려면 세대에 속한 염색체 중에서 해인 것과 아닌 것을 구별해야 되지. 자, 그러면 교배를 한다는 건 둘 다 해가 아니란 얘기지.
그렇죠?
그치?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언제 4단락의 2번을 한번 봐봐. 4단락의 2번을 보면 4단락의 2번을 보면 어딨어? 두 번째 지문이야? 아니구나. 10번, 17번이니까 세 번째 지문인가?
네.
아, 1차구나. 자, 에이, 네, 잘못 뽑았네. 자, 이거 4단락의 두 번째 지문을 보면 어디 있어? 4-2. 예컨대 0, 01, 01, 111, 11, 01도 첫 세대에 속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 그래서 교배를 한다라는 얘기는 이거 아닌가 보다. 교배를 한다는 건 둘 다 해일 때야. 그러면 언제가 언제 하느냐?
두 해를 부모로 선택하여 교배를.
그러면 이게 해가 아닌 것들을 골라내야 될 때가 있거든. 그거는 맨 처음에 얘가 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고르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해끼리 교배를 시켜가지고 자식을 낳는 거야. 그러니까 해 자체는 무조건 맞는 얘기가 돼야 돼. 교배를 한다라는 얘기는. 그래서 그래. 또 14에서 17번 사이의 질문 없고, 그러면 18번에서 21번 사이의 질문 이거 백악선 없고, 그 다음에 22번에서 26번 사이의 질문.
23.
23번 보자. 자, 다음에 제시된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가를 감상해낸 얘기야. 뭐 이거는 뭐 어렵지 않은 얘기야. 이육사기 때문에. 자, 일제강점기의 저항시인 이육사의 자야곡에서 현실에 대한 절망적인 인식이 드러나 있습니다. 타향을 떠도는 화자는 고향을 그리워하지만 그가 떠돌았던 고향의 모습은 황폐하고 현실은 암울합니다. 그럼에도 시인의 치열했던 삶과 확고한 역사의식 등을 고려하여 시어의 상징성을 살펴본다면 그가 품었던 현실 극복 의지의 단초를 찾을 수가 있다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한번 보자. 먼저 C부터 볼게. 수만호 빛이 나야 할 내 고향이건만, 그러니까 고향의 모습은 화려해야 하건만 노랑나비도 오지 않는 무덤 위에 이끼만 푸르되. 부정적 상황이지. 노란나비는 생명력이고 긍정적인 거고 이끼는 부정적인 상황이겠지. 슬픔도 자랑도 집어삼키는 검은 꿈. 검은 꿈은 부정적이겠지. 일제 치하의 어떤 암울함. 그 다음에 파이프, 담배 파이프에는 조용히 타오르는 불꽃도 향기로운데, 자, 그러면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이 담배 불꽃 연기는 향기로운데 연기는 돛대처럼 내려서 항구에 들어가고, 다시 말해서 이 담배 연기 때문에 고향에 대한 어떤 그리움이 일어나게 돼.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고 항구에 든다라는 얘기가 고향에 가고 싶다는 얘기야. 고향에 가고 싶고 옛날에 들창마다 눈동자에는 짜가운 소금이 절여있다. 눈동자에는 짜가운 소금이 절여있다는 얘기는 눈물을 흘린다는 얘기야. 눈물이 짜니까. 그 다음에 바람 불고 눈보라 치지 않으면 못 살 것이다. 이건 뭐냐? 반어법이지. 일제치하의 현실은 언제나 바람 불고 눈보라가 치는 현실이었다. 매운 술을 마셔 돌아가는 그림자 발자취 소리. 나는 매일매일 술로 나를 보내고 있어. 숨막힌 마음속에 어디 강물이 흐르겠느냐. 그럼 이 강물은 뭐야? 희망이겠지. 그 다음 다른 강을 따르고 역사 또는 희망을 따르고 나는 차디찬 이 암울한 역사 위에 마음을 드리우고 있다라고 표현된 거야. 그러면 1번 봐봐. 2번 봐봐. 1년에서 무덤은 죽음을 떠올리게 함으로써 마저 현재 고향의 황폐한 모습을 이끼는 푸른색의 심상을 통해 과거 고향의 아름다웠던 모습, 이게 틀렸지. 이끼는 부정적 이미지잖아.
그치? 지금 현재 이끼만 가득하다. 불빛으로 빛나야 될 고향인데 이끼만 가득하다라고 했으니까 부정적 요소가 되지. 그래서 2번이 틀린 거야. 몇 번이라고 했니?
4번이요. 근데 뭔지 모르겠어.
4번 보자.
그 바람 이 뭐야 바람 불고 눈부치지 않으면 못 살리라를 반어라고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러니까 사연에 바람 불고 눈보라 치지 않으면 못 살 것다라는 것은 치열했던 시인의 삶을 고려한다면 안온한 편안한 삶에 안주하고 않고 고통스러운 현실을 이겨내겠다는 화자의 극복 의지가 나타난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 27번에서 30번 사이에 질문.
30번.
30번 보자. 기역 미음에 대한 이해로 틀린 게 뭐냐 그랬어. 리을 한번 볼게. 가뜩이나 옅은 환정 일조의 재가 되었네. 밑에 보니까 옅은 환정이 뭐냐? 벼슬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야. 벼슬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일시에 재가 돼버렸대. 누구 때문에? 바로 위에 이마 흰 사나운 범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내가 좋은 정치를 하려고 하는데 방해꾼이겠지. 얘 실제 이름은 이인엽이라는 사람이야. 이인엽이라는 왕족인데 얘가 계속 참견을 해. 자기가 데리고 있는 하인들도 막 때리고 그 다음에 부하들도 막 때리고 그래가지고 얘가 나중에 상소를 받게 돼. 상소를 받아서 일반인이 돼버린 거야. 쫓겨나가지고. 그러면 옅은 애는 겸손한 마음가짐이 재에서는 이제 재가 됐다는 건 모두가 꿈이 돼버렸다는 얘기거든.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했다? 아니. 내가 지금 옅기는 하지만 관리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 마음마저 재가 돼버렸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노력, 뭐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게 되는 거지. 몇 번이라고 했니?
3번.
3번 보자. 디귿. 디귿은 뭐냐? 구리관원 얻어차고, 밑에 보니까 구리관원이 뭐냐? 고을 수령이 직무에 사용한 도장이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얘가 뭘로 간 거야? 사또로 간 거야. 그치? 그래서 구리관인을 얻어차고 부임길, 사또길에 부임길로 서둘러서 가게 됐다. 여기서 부임길을 서둘러서는 자신의 직책에 최선을 다하려는 마음이 들어있다. 뭐 그렇게 볼 수 있지. 빨리 가가지고. 그 다음에 31번에 34번 사이에 질문
없어요.
없고. 야, 이러면 뭐 시험 보고도 시간이 남겠다.
근데 문제는 2차는 여기서 푼 거잖아요. 독서만 남았는데 뭘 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되면 바로 시험 보죠.
오케이. 오케이.
아, 두통 미치겠다.
넌 두통. 그리고 16번 같은 문제 있잖아. 한번 봐봐. 2차. 16번. 이 문제는, 문제도 어렵지 않으면서도 난이도를 꽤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16번 문제는 괜찮은 문제야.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풀면서 14번 문제도 괜찮고 16번 문제도 괜찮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2차 넘어가고, 그럼 너희들한테 모의고사를 갖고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줘. 너는 그러면 사회 풀었니?
네, 풀긴 풀었어요.
사회 풀었어. 오케이. 그걸로 다음 주에는 4회 3차, 그러니까 3차 4회로 수업을 합니다.